자, 병훈아, 출발하자. 자, 이제 팔 세트 잡고. 자, 멈춰. 자, 스톱. 아, 선생님 감기 걸려가지고 목 아프다. 야, 이제 선생님 보고. 아직 우리가 carving turn이 제대로 안 되고 있지? 여기가 높아서 그래. 높다 보니까 속도가 빠르지. 빠르면은 carving turn이 어느, 성, 어느 정도 속도가 있어야지 carving turn이 되거든. 근데 너무 빠르다 보면은 본인이 무서워해. 자, 일단 오늘 잘했고, 병훈아, 파이팅 한번 해줘, 마지막에. 오케이.